안녕하세요. John Chung입니다. 오늘은 Asset Protection Trust요. 자산보호 trust라고 하는데요. 이에 대해 논의해 보려고 합니다. 이 trust를 가지고 어떤 일들을 하는지에 대해 제가 설명하면서요. 그동안 대부분 tax planning 관점에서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이제 많은 분들께서 자산 보호에 있어서도 trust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궁금해 하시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자산을 보호하는 그런 목적으로 trust를 설립하는 경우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홍길동 씨가 있어요. 건설업을 하시는 분이고 뭐 자산을 어느 정도 일구어 온 그런 분이죠. 걱정은 뭐냐면, 그런데 이제 사업에서 현금 흐름이 많이 왔다 갔다 하고요. 또 관련된 이해 당사자들도 많은 상황인 거죠. 그래서 본인의 재산이 어느 정도 되지만 이게 어느 한순간 뭐 말하자면 나락으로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그런 걱정인 거죠. 그래서 이 재산을, 내 재산을 누가 손 못 대도록 하고 싶은데 trust나 뭐 이런 걸 옮기면 된다라는 말을 어디서 들으신 거죠. 그래서 방법이 없겠느냐라는 그런 궁금증을 갖고 있는 건데요. 아마 이런 얘기 들으신 분들 꽤 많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 우선 자산보호 trust가 뭐냐? 내 자산을요, trust로 옮기고요. 이 trust로 옮겨진 재산이 타인의 어떤 주장, 클레임으로부터 보호되는 그런 상황을 말합니다. trust 기본에 대한 설명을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요. Grantor라고 하는 설립자가 있고요. Trustee라고 하는 그 trust의 운영자가 있겠죠. 그리고 beneficiary라고 하는 최종적인 이 수혜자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grantor가 trust를 세우고요. 여기에 자산을 옮기죠. 그러면 이제 이 trustee는 beneficiary들을 위해 자산을 잘 관리하고 필요할 때 그 자산을 beneficiary에게 배당하는 거죠. 그런데 이 trust에서 어떤 중요한 운영 조항을 여기서 넣게 됩니다. 이걸 뭐 spendthrift 조항이라고 하는데요. 이 spendthrift라고 하는 게 한국어로는 뭐 방탕아 뭐 이런 내용인데요. 이 조항을 넣는 겁니다. 그럼 이게 무슨 내용이냐? Beneficiary들이 있잖아요. 이 수혜자들. 나중에 최종적으로 이 trust 자산이 자기한테 넘어오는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이와 같은 beneficiary들이 이 자산이 미래에 자기에게 오게 된다는 것을 알고 그와 같은 미래의 권한을 자신의 어떤 현재 자산으로 간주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판다거나 아니면 담보로 제공한다거나 이런 행위를 할 가능성이 있는데 이걸 절대로 못하게 한다라는 그런 조항을 넣는 거고, 이걸 spendthrift 조항이라고 부른다는 거죠. 이 말은 이 trustee가 trust 자산을 투자하고 운영하고 뭐 배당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절대적인 권한을 가지고 있고요. 뭐 예를 들어서 이 절대적인 권한이라는 것이 배당을 하는 데 있어서도 배당을 할지 말지 여부를 결정한다거나 아니면 배당을 언제 할지 시점에 대한 거, 그리고 배당을 얼마만큼 규모에 대한 결정을 내리는 데 있어서 Trustee가 절대적인 권한을 행사한다는 뜻입니다. 이와 같은 과정에서 뭐 grantor라던가 아니면 beneficiary가 예컨대 뭐 얼마, 언제, 어떤 방식으로 지급받아야 된다라는 그런 식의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권한이 이들에겐 전혀 없다라는 그런 내용이 된다는 거죠. 자, 그렇게 함으로써 이와 같이 beneficiary 또는 grantor의 채권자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이런 채권자들이 이 grantor beneficiary에게 갖고 있는 채권을 추심하는 데 있어서 trust에 옮겨진 자산에 대해서만큼은 건드릴 수 없도록 만든다라는 그런 취지인 거죠. 말이 되나요? 말이 되죠. 물론 그럼에도 이 trust를 잘 만들어서 기타 조항들을 잘 활용해서 이 설립자 grantor의 뜻이 잘 반영이 되고 또 최종적으로 beneficiary들에게 해당 자산이 뭐 이전되는 데 있어서 문제 없도록 뭐 잘 만듭니다. 그렇다 보니 이게 두 가지 목적을 다 달성하는 거죠. 자산 보호, 그러면서 최종적으로는 잘 넘어가는 이런 것들을 달성하다 보니 하나의 advanced planning, 고급의 trust 기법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와 같은 이 spendthrift 조항을 얼마나 잘 인정해 주는지에 따라 결과적으로는 asset protection 기능이 이 trust 내에 강할 수도 있고 약할 수도 있는데요. 뭐 들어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뭐 네바다나 뭐 델라웨어 같은 그런 특정 주들이 이와 같은 이 spendthrift 조항을 강력히 보호해 준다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이런 주에서 trust, Asset Protection Trust를 만드는 게 일반적인 거죠. 자, 이게 Asset Protection Trust, 자산 보호 trust의 간단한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와 같은 Asset Protection Trust의 종류를 따져보죠. 간단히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Self-Settled Trust이고요. 다른 하나는 Third Party Trust라고 합니다. 먼저 이 Self-Settled Trust를 보면요. Grantor, 설립자가요, 실제로 본인이 beneficiary가 직접 되거나 아니면 다른 어떤 trust의 beneficiary들을 추가로 지정한다거나 아니면 나중에 교체할 수 있는 등의 여러 가지 trust 그 운영에 대한 권한을 grantor가 계속해서 갖는 그런 trust를 말합니다. 두 번째로요, 이 third party trust는 뭐냐면 앞서 말씀드린 self-settled trust하고는 달리 grantor는 실제 beneficiary가 될 수도 없고요. 앞서 얘기한 뭐 beneficiary를 추가 지정한다거나 교체하는 그런 권한도 전혀 없는 그런 trust를 말합니다. 따라서 이 trust에 있는 자산에 대해서는요, grantor는 옮겨지고 나서는 전혀 그 뒤에는 권한이 없는 거니까요. 이 grantor의 채권자들이 이 trust의 자산에 대해서 뭐라고 할 그런 여지는 없겠죠. 자, 그렇다면 이제요, 둘 중에 어떤 trust를 만드는 게 더 좋을지에 대한 논의인데요. 물론 trust의 어떤 성격 면에서만 본다면 grantor의 입장에서 보는 거죠. 그렇다면 self-settled trust가 더 좋겠죠. 왜냐하면 내가 grantor로서 trust에 대해서 여전히 자산을 옮기고 난 뒤에도 beneficiary가 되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영향력을 유지하는 거니까 그렇지 못하는 경우에 비해서 많은 권한을 계속 가져가는 거잖아요. 그 자산에 대해서. 그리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요, 이와 같은 내 재산에 대해서 Asset protection 기능까지 달성하는 거니까요. 이 trust는 너무 좋은 거잖아요. 그렇지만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는 이 trust를 다루는 입장에서 보면 third party trust가 더 낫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뭐 동전의 양면이랄까요? 이 self-settled trust는 일단 첫째, 약점이 너무 많아요. 내가 beneficiary가 되거나 아니면 다른 권한을 계속 유지한다는 것 자체가 본인의 어떤 채권자들에게 있어서 이건 더 이상 내 재산이 아니야. trust로 옮겨진 재산이니까 내 게 아니야 라고 얘기하는 데 있어서 논리적으로 좀 근본적인 모순이 생긴다라는 그런 얘기인 거죠. 그렇다 보니 자산 보호 기능이라는 면에서 약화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리고요, 그보다 더 중요한 건요, 어차피 내가 아니어도 beneficiary가 내 가족들이 beneficiary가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나의 어떤 공식적인 trust의 컨트롤 권한도 없애는 거고요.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는요, trust의 다른 조항들을 잘 활용하면 이 가족 구성원들이 beneficiary로서 누리는 혜택에 대해서 나도 이 grantor도 같이 올라탈 수가 있거든요, 실질적으로는. 그렇다면 결국 어떤 잠재적인 채권자들이 grantor에 대해서 주장할 수 있는 어떤 약점을 없애면서도 실질적으로는 grantor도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거니까, 즉 자기 자신을 beneficiary로 넣음으로써 뭐 소탐대실하는 것보다 가족들이 beneficiary가 되게 함으로써 결과적으로 어떤 실질적인 면에서의 효용은 훨씬 더 크고 더 효과적일 거다라는 그런 얘기인 거죠. 자, 다음으로 이제 Asset Protection Trust의 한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Asset Protection Trust는 뭐 세우기만 하고 여기 자산을 옮기기만 하면 자산 보호에 대해서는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지에 대한 평가일 텐데요. 뭐 답은 그렇지 않습니다. 남는 문제도 대표적으로 한 두 가지 정도가 있을 텐데요. 하나하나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요, trust 운영을 제대로 안 했을 경우의 리스크입니다. 이게 뭐냐면 형식상 trust를 설립하고 자산을 여기에 옮기긴 했지만 실제로는 이 운영에 있어서 지켜야 되는 이 trust 상의 규정을 잘 지키지 않음으로써 trust 설립의 유효성을 인정받을 수 없는 그런 얘기죠. 따라서 이 trust가 제공하려고 하는 법적인 혜택이 trust로 옮겨진 그 해당 자산에 적용할 수 없다, 적용될 수 없다라는 그런 주장을 하는 경우를 말하는 거죠. 이거는 비슷한 예로 법인을 설립해서요, 기업을 운영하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예를 들어서요, 내가 법인을 세우면요, 원래는 법인은 별도의 legal entity잖아요. 그래서 이걸 세우는 뭐 법적인 이유가 내 개인 재산을 회사에 투자하고요, 법인을 통해서 기업 활동을 함으로써 적어도 이 기업 활동으로부터 나오는 리스크라고 하는 것이 내가 투자한 자산까지만으로 국한시키고 내 개인 재산으로 이 리스크가 전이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잖아요. 그렇지만 만약에 내가 회사를 세우기만 하고 운영은 마치 내 개인 사업체처럼, 개인 비즈니스처럼 마음대로 운영했다면, 예를 들어서 회사 계좌와 개인 계좌를 섞어서 쓴다거나 아니면 본인이 100% 오너라는 이유로 개인 용도로 회사 돈을 끌어다 막 쓴다거나 아니면 뭐 반드시 지켜야 되는 어떤 formality, 정기적인 주총, 이사회 이런 것들을 제대로 안 하고 자기 멋대로 운영한다라고 하면 비록 법인은 세웠지만 그 법인격을 불인받게 된다는 거죠. 이걸 뭐 piercing the corporate veil이라고 하는데 결국 법인을 세웠지만 법인격을 인정받지 못하고 그 혜택을 못 누리는 상황이 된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trust도 이 자체의 합법성에 대한 문제 제기가 아니라 운영에서 나오는 trust 조건 등을 철저히 지키지 않으면 자산 보호 기능이라는 것이 뚫릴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거고요. 따라서 이 운영을 하는 데 있어서 제대로 해야 된다는 그런 주의사항을 들 수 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리스크는요. 이게 정말 중요한 부분일 텐데요. Fraudulent transfer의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걸 한국어로는 사해행위라고 하는데요. trust를 세우고 여기로 자산을 옮기는 것이 grantor가 나중에 소송을 받을 걸 예상하고 자산을 빼돌린 거다라고 보여지는 그런 리스크에 대한 문제가 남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말하자면 이 홍길동 씨 사례로 다시 돌아가 볼까요? 뭐 적지 않은 사건 사고들의 이 비즈니스를 하면서 연루되어 오는 그런 상황인 거죠. 뭐 앞으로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고요. 뭐 소송에 지금 휘말려 있는 것도 있고 또 앞으로도 어떤 그런 문제 제기 소송을 당할 수도 있는 그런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뭐 이와 같은 상황에서는요. trust로 자산을 옮기는 것이 적법한 자산 이전이 아니라 말하자면 재산을 빼돌린 거 아니냐라고 문제 제기하는 그런 리스크 가능성이 있다라는 얘기인 거죠. 다시 말해서 당신이 뭐 비즈니스를 하면서 이런저런 채권자들이 있고요. 이와 같은 채권자들한테 정당한 추심 과정을 통해 재산이 뺏기게 될 걸 두려워해서 빼돌린 거고, 그런 경우는 이 fraudulent transfer로 간주되어야 하므로 자산이 trust로 이전된 것을 인정받지 못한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실제로 trust를 설립할 때는 이와 같은 목적으로 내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서 Asset Protection Trust를 세우는 거지만 또 반대 입장에서 보면 이와 같은 자산 이전을 막기 위해 주장하는 근거가 될 거라는 거죠. 자, 그럼 이런 상황을 어떻게 피할 수 있을지가 고민의 대상이 될 것이고요. 이를 논의하기 위해서 우선 fraudulent transfer의 내용을 간단히 살펴봐야 할 텐데요. 이건 자산을 빼돌렸다는 거죠. 그리고 이와 같은 상황에 대해 법은 두 가지로 구분을 합니다. 하나는요, actual, 그러니까 의도성이 있는 빼돌림이라고 하겠고요. 다른 하나는 constructive transfer, 그러니까 의도성 여부를 직접 판단하기보다는 정황상 그랬을 것으로 보인다라는 그런 얘기인 거죠. 그리고 이와 같은 의도적인 경우와 그렇지 않은 경우에 대해서 적용되는 규정을 다르게 가져갑니다. 뭐 예컨대 고의적인 빼돌림의 경우는요, 채권자의 채권이 발생하는 시점이 자산을 이전하기 이전에 있었건 아니면 자산을 이전한 후에 있었건 이 사해행위의 주장을 받아들입니다. 그에 반해 constructive transfer의 경우는요, 채권 발생 이후에 만들어진 그 자산 transfer에 대해서만 사해행위 주장을 인정해 준다는 이런 차이인 거죠. 그런데요, 일단 <laughs> 여기까지만으로도 얘기가 굉장히 어렵죠. 그리고 뭐 짐작하시겠지만 이 사해행위, fraudulent transfer라고 하는 것이 이것만으로도 엄청나게 많은 법률적인 논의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얘기를 하는 그런 자리는 아니고요. 이 자산보호 trust라고 하는 이 주제와 관련해서만 논의를 하는 건데요.
이런 면에서 정말 중요한 건요, 우리가 어떻게 준비를 하건 간에, 즉 잠재적인 채권자 입장에서는요, 사해행위라고 물고 늘어질 거라는 거죠. 저라도요, 만약에 제가 반대편 입장의 변호사라고 하면, 즉 이제 채권자 입장을 대변하는 변호사라면 채무자의 어떤 자산 이전 상황을 보게 된다면 이건 당연히 사해행위입니다, 빼돌린 겁니다 라고 주장을 하겠죠. 그러니 이와 같은 주장을 못하게 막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 이 Asset Protection Trust에서 불거질 수 있는 잠재적인 이 상대방의 사해행위 주장에 있어서 이걸 못하게 하는 건 불가능하니 실질적인 면에서 정말 중요한 거는요, 뭐냐면 소멸시효라고 하는 그런 개념에 대한 평가가 될 겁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 이 fraudulent transfer의 주장은요, 주마다 관련법의 규정은 좀 다르지만요, 일반적으로는요, 이와 같은 주장, fraudulent transfer를 주장할 수 있는 기간이 4년으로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즉 사해행위, fraudulent transfer의 대상이 되는 자산의 이전이 발생한 뒤에 4년 이내에 소송을 진행해야 하고요. 그보다 늦으면 문제제기 자체를 못하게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런 면에서 보면 아주 거칠게 정리하면요, trust를 세워서 내가 자산을 옮기고 나면 4년이 지나고 나면 사해행위라고 이 fraudulent transfer라고 주장할 그럴 기간이 끝나니까, 소멸이 되니까 우리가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빨리 옮기는 게 좋겠다라는 그런 정리가 되겠다는 거죠. 다시 정리하면 두 번째 문제점이 사해행위, fraudulent transfer 주장에 대해서는요, 우리가 사해행위가 아니다라는 것을 대비해 놓는 것도 필요하겠지만 그 이상으로 중요한 것은 어찌됐건 아무리 대비를 내가 잘해 놓는다 해도 상대방이 문제 제기하는 것을 못하게 할 수는 없으니 차라리 빨리 trust를 세워서 자산을 옮기고 내가 운영을 trust로 함으로써 소멸시효가 자연스럽게 지나게 하는 게 실질적인 좋은 대비책이 된다라는 그런 얘기인 거죠. 결론입니다. 오늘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요. 이 Asset Protection Trust에 대해서는요, 아주 좋은 겁니다. 굉장히 효과적인 거죠. 잘만 만들어서 제대로 운영하면 짐작하실 수 있듯이 굉장히 큰 효용을 주는 tool입니다. 그러나 첫째, 무리하지 않고요. 이 self-settled 보다는 third party trust를 설립하는 게 현실적으로 더 적합하다, 목적 적합하다라는 거고요. 둘째, 또한 설립 이후에도 반드시 운영에 있어서 약점이 없도록 잘 운영해야 된다는 게 중요하겠고요. 셋째, 이 fraudulent transfer의 문제에 연루되지 않도록 해당 자산의 이전을 잘 계획해서 진행해야 되겠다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요, 특히 이 fraudulent transfer 문제를 최소화하기 위해서는요, 잠재적인 그와 같은 주장이 발생하기 전에 미리미리 Asset Protection Trust를 세워서 그 자산을 trust로 옮기는 것이 4년 소멸시효가 빨리 지나가게 할 수 있다는 점에서 현실적으로 가장 강력한 방어가 될 것이다 라는 점 말씀드렸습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이건 아니면 뭐 프로페셔널 서비스, 뭐 의사, 변호사, 건축사 등의 서비스를 하건 아니면 그냥 뭐 자산이 많은 경우를 포함해서요. 이 자산 보호 기능이라는 것이 어떤 중요한 의미를 갖는지 이해하시는 분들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분들께 충분한 도움이 되는 정보였기를 바라고요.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